가자, 북런던 더비. 이강인. 와, 와, 이건 뭔 슛이야. 야, 그래도 이제 진짜 확실히 서열 정리했다. 아스날은 우리 토트넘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리그컵 준결승전 상대 리버풀. 두렵지 않다. 왜냐, 리버풀 감독 콘테이기 때문이지. 줘야지, 줘야지. 카요데 왜 안 줘? 그렇지, 양민혁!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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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패스해. 그렇지! 양민혁 넬름! 시즌 두 자릿수 득점! 근데 이 박싱데이 때 첼시 분명히 미끄러집니다. 우리는 리버풀하고 입스위치 다 잡을 건데 벌써 아시안컵이야? 아시안컵을 또, 또, 또 나가요? 아니, 아시안컵 이 년마다네. 이거 왜 이 년마다 하는 거야? 잠깐만, 삼 년, 사 년, 사 년, 사 년, 코로나 해가지고 오 년. 이거 갑자기 왜 열려 이거? 원래 사 년 주기, 삼 년 주기로 하다가? 아무튼 뭐 이상 없으면 그냥 넘어가자 뭐. 어떻게 내가 뭐 따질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냥 빨리 떨어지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자, 박싱데이 중요하죠. 두 경기 다 이겨서 리그 일 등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양민혁이 헤딩골 내면 어떻게 막을 건데? 기가 막히다. 내년 골든보이는 무조건 우리 민혁이야. 무조건이야. 그렇지! 나이스 브라이튼! 첼시 졌구요. 맨시티는 비겼습니다. 리즈하고. 십구 라운드 토트넘 리그 일 등입니다. 런던의 왕에 이어서 프리미어리그 왕! 아, 까비. 야, 그래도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 손흥민 해트트릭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했습니다. 손흥민 지금 득점 이 등이네? 언제 여기까지 올라왔지? 민혁이도 잘해주고 있어요. 열한 골 오 어시스트. 근데 여기서 성장 멈췄다고? 어? 이게 풀포텐이야? 야, 아니 마이너스 십인데 이게 풀포텐이냐고! 아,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해줘. 아니지. 에드워즈, 베리발, 왼쪽 보고 양민혁! 가자! 시즌 십이 호 골! 오케이! 첼시 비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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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점 삼 점 차. 아, 겨울에 선수 좀 팔아야 되거든요? 솔랑케 가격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 팔고요. 와, 이걸 간신히 이겼어. 그리말도 부상이야? 또 부상당했네. 아, 진짜 이 새끼 진짜 나랑 존나 안 맞아. 그리말도 계속 부상당해. 자, 지금 겨울 이적 시장 때 우리가 영입해야 될 부분은 왼쪽 인사포랑 왼쪽 윙백 사야 돼요. 세세뇽이 잠깐 임대할까? 필수 이적은 좀 그렇고 선택 이적 달고, 아, 팀 그로우는 안 되는데 homegrown은 되네. 야, 근데 여기 루크쇼랑 벤치를 둘 다 누워있네? <laughs> 어?
마이키 무어 쓰면 되겠네. 왼쪽에는. 가자 무어야. 임대 복귀! 집으로 돌아와라 무어. 마이키 무어 버밍엄 시티를 떠나게 되어 슬퍼하다. 속으론 이러고 있을걸? 드디어 때가 됐구나. 드디어 내 능력을 보여줄 때가 됐어. 겨울에 big signing 한번 할까 그냥? 폰지 살까? 아니 제가 솔직히 고민이 폰지 살까 하토 살까 고민 중이거든요. 주급 걱정은 하지 마세요. 우리 우리 토트넘이야. 우리 일 조 클럽에 가입한 토트넘이기 때문에 주급 걱정하지 말고 민혁이랑 잘 조화가 되나 그것만 생각하면 돼. 주전급으로 뛰고 있긴 하네. 완전 주전은 아닌 것 같고. 하토 사자. 하토 사는 게 맞는 게 그래도 우도기가 하토보다는 명성이 높잖아. 서브로 나와도 받아들일 것 같긴 한데 폰지는 안 받아들일 것 같아. 내가 쟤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쟤가 왜 백업이죠? 이럴 것 같아. 비싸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쌀 때다. 살 거면 빨리 사자 그냥. 자, 리그컵 준결승전 리버풀전이고요. 자, 가보자. 와, 근데 리버풀 스쿼드 진짜 존나 세. 비르츠! 아, 괜찮아. 이 차전에 이기면 돼. 왠지 세세뇽 사우디 갈 것 같더라. 야, 믿어. 그냥 이천억에 사자. 할부 때렸잖아. 살 거면 그냥 과감하게 사. 이게 근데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유망주 요렐 하토 이천억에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S급이겠지? 아니 누가 누가 프로제에다가 댓글 달았더라고. 이적시장에서 돈 존나 막 쓴다고. 아니 돈이 좀 남아 돌아가지고. 어서와 하토! 아! 아니 분명히 내가 보고서 세 번 보냈을 때는 많이 성장할 수 있음이라 그랬잖아요. 사기당했다 씨발. 아니 분명히 많이 성장할 수 있음인데 왜 왜 왜 왜 약간이야? 아, 내가 이래서 별점을 안 믿어요 이거. 분명히 살 때는 네 개였단 말이야 별점이. 사니까 세 개 반이야. 어? 친정팀이구만? 하토 보여줘. 마이키무어 선발로 써보겠습니다. 이거 이천억 써서 샀는데 만약에 아약스한테 진다? 이거보다 추한 거 없어 진짜. 이거 우리 로테이션이야. 풀주는 아니야 사실. 아, 패스가 나이스. 이게 아약스야. 하토 여기서 실수하는 순간 민심 날아간다. 절대 실수하면 안 돼. 마이키 무어 good 패스. 와, 피터스 잘 찔렀고 옵사이드 아니야 이거?
마이키 무어! 와! 니판! 와, 토트넘의 미래는 너무 밝다. 효제의 아이들 챔스에서 캐리 중. 한 경기만 더 이기면 챔스 십육 강 확정이에요. 아, 근데 언제 와? 나이스! 언제 와? 민혁아! 흥민아! 강인아! 언제 와 도대체? <gasps> 아니, 의장님! 이적 예산 더 주신다고요? 아니, 이게 좀 이상한데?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급료 예산에다가 지금 이적 예산까지 하면은 거의 사천억 주셨는데? 미쳤구만. 아니, 이걸, 이걸 또 쓰라고요? 지금 딱히 살 선수가 없는데? 아, 왜 또 아스날이야. 아, 씨, 리그컵에서도 만났는데 에프에이컵에서도 만나네. 오히려 좋아. 이번에 확실하게 밟아주자고. 최근 전적 보세요. 다 이겼거든요? 최근 흐름은 우리가 정배야. 챔스 마지막 경기, 요번 경기 이기면 이번 시즌 챔스 십육 강 확정 짓습니다. 이겨야 돼 이거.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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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베리발! 그렇지, 제르크지! 챔스 십육 강 진출했고요. 어, 어, 잠깐만, 리그컵 준결승전에 손흥민, 이강인 다 안 오네? 다 못 오네. 이거 큰일 났네. 나 올 줄 알고 일 차전 거의 포기한 거였는데. 준결승전 올라간 거야? 어, 대한민국이 아시안컵 준결승전에 진출했고요. 이건 뭐야? 오현규 토베, 좌흥민, 중강인, 우민혁? 국대 가니까 좀 더 크는 듯? 확실히 국대 가니까 명성이 좀 오른다. 명성 두 개 반이었다가 세 개 됐거든요? 아시안컵 우승하면은 한 세 개 반 되나? 안 돼! 뭐야 이건! 반더벤 이 주, 베리발 이 주! 씨발 뭔 웨이트야! 우나이 시몬 중복성 탈장? 아니 뭐 갑자기 하루아침에 선수 세 명이 나가리가 돼. 말이 되냐 이거. 개씨버까 아니야? 뭔 과로여. 그리고 얘는 경기 뛰지도 않는데. 잠깐만요 지금. 아 잠깐만요, 이거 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오! 베르바인! 베르바인 자괴다 지금. 아이 미친 새끼야, 무슨 주급이 이억이야 이 또라이 같은 새끼야. 잠깐 쓸라고 했더니 주급을 이, 삼억을 달라 그러네. 디바인 임대 복귀. 돈 쓰지 말고 디바인 오라 하고 돈리 복귀. 집에 불났다 임마. 불 끌어와라. 급한 불부터 끄자. 뉴캐슬전. 아니 씨발 선수들이 없어. 만약에 여기서 골키퍼 부상당한다? 게임 던질게요 그냥. 마이키 무어! 와! 데뷔골 미쳤구요. 여기서 마이키 무어, 손흥민 기습숭배, 찰칵 세레머니. 지금 우리가 계속 이기고 있긴 한데 첼시도 끝까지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 몰라. 안심하긴 이르다. 아 진짜 족같다. 부상 왜 이렇게 많냐?
부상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전 포지션을 강화해야 돼요 지금. 좆됐어요 우리. 야, 부슈코비치 call up해 그냥. 부슈코비치 call up해서 앵커로 쓰면 되지 뭐. 왔다 올리세. 올리세 임대 영입했고요. 올리세는 뭐 오른쪽 인사포로 쓰면 될 것 같고. 야, 이거 공 하나 지워. 이거 이천억 아니고 이백억이야. 기사 정정 보도해 주십시오. 요렐 하토 이천억 아니고 이백억입니다. 아, 이거 코리안 삼 인방 없이 이길 수 있을까나 모르겠네. 와우, 대한민국 준결승전에서 이라크 꺾고 아시안컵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손흥민 캐리. 와, 결승전 한일전이다. 와, 언제야 이거? 이월 칠일 구경 가야지. 일단 리그컵 준결승전 이 차전 우리가 일 대 영으로 지고 있거든요. 야, 컴 못 뛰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야, 얘네 다 못 뛰는데? 좆됐네. <laughs> 이거 뭐야, 어떻게 뛰어 이거? 하토 몇 잘라 가자. 보여줘. 선수가 없습니다. 후보 선수 네 명 제출할게요. 해보자! 그냥 온몸 비틀어. 그냥 비틀어. 엉켰다. 우도기 putback. 하토. 와, 넣었으면. 하토. 아, 우도기. 비르츠, 비르츠. 나이스! 동점! 하토 좋아. 그나마 하토가 중원에서 사람이다 지금. 비르츠. 와, 위협적이야, 위협적이야. 가야돼, 여기서 가야돼. 스칼비 떨궈주고 하토! 비르츠! 비르츠! 아! 상대 알리송인데 이거를 승부차기 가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 결국 승부차기 왔구만. 우리는 최선을 다했어. 진짜 교체 명단 네 명으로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자랑스럽다. 자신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자. 나이스! 코벨 선방! 그렇지! 오케이! 비르츠 가자! 올리세 부담이 되겠지만 제발 좀 넣어다오! 아, 아, 왜, 왜 이렇게 잘 차? 아, 잠깐만, 육 번 키커 하토 뭔데? 자신 있나? 아, 난 사실 오 번 키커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다. 가자마자 또 이제 막 이천억이다 뭐다 막 이런 소리 나올까봐 당분간 기자회견은 코치님이 대신 가주세요. 이왕 아시안컵 차출한 거 한일전 이기자. 선발 명단 보겠습니다. 손흥민, 토베, 황희찬, 이강인, 양민혁. 자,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이강인! 왜 피케이! 좋아요! 손흥민의 좋은 움직임! 피케이를 얻어냈고요. 피케이 키커 이강인. 토트넘 소속이죠. 이강인! 전반 오 분 만에 터진 대한민국의 선제골. 난사 세리머니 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경기력 좋다. 지금 경기력 좋아요. 크로스 올릴 준비하고 황인범 올렸고 이강인! 멀티골입니다! 여기서 딱 양민혁이 골 넣고서 박지성 세레머니 있잖아. 산책 세레머니. 안돼! 아! 괜찮습니다. 대한민국 이기고 있잖아요 지금. 아, 민혁이 지금 열심히 오른쪽에서 뛰고 있고, 자, 양민혁 공 잡았죠. 양민혁 좋아요! 제꼈고, 아, 가운데가 텅텅 비었는데? 자, 이강인. 아, 양민혁만, 양민혁이 공 잡기만 하면 바로 뺏겨. 어, 안돼! 실점하고 마는 대한민국. 아, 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진짜 압박이 너무 느슨해요. 아니, 이럴 거면 경기장에 왜 서 있나요? 구경할 거면 돈 내고 구경하세요. 아니, 이것도 바로 압박 안 들어가잖아. 아, 진짜 씨. 아, 뭐하냐고. 아니, 잘하고 있던 이, 이강인 빼고 배준호를 집어넣었어요 지금. 양민혁 왼쪽으로 보내고. 아, 왜 이렇게 패스를 길게 줘? 왜? 아, 씨발, 전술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이거. 뭔 전술이야 도대체. 아, 패스 간격이랑 애들 사이가 하나도 안 맞아. 뭔 좆같은 전술이야 이거. 뭐해 이건 또. 드리블 칠 거면 치던지. 마빈박 빠릅니다. 잘 올렸고 양민혁, 손흥민 동점! 이거예요. 와! 교체 투입해서 들어온 마빈박 크로스 기가 막혔고 이거를 또 양민혁이 안으로 집어넣어줬죠. 캡틴 해줘. 여기서 산책 세레머니 갈겨버리는 손흥민. 이런 거 응징해줘야 돼요. 꾹꾹 눌러야 됩니다. 지금 내려앉으면 안 돼요 대한민국. 일본 선수들 강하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압박해야 돼요 이거. 일본이 족밥이야? 이거 봐봐, 막 때리잖아. 아, 양민혁은 왜 뺐죠 지금? 교체 타이밍이 너무 이상해요. 여기서 홍민규를 집어넣다니. 자, 다 들어오잖아, 다 들어오잖아, 다 들어오잖아. 하...
아, 진짜 씨, 나가자. 아니, 우리가 squad 더 좋은데 왜 squad 장점을 못 살려가지고 이거를. 아, 진짜 홍명보 그냥 사임했으면 좋겠다. 아, 물론 저는 실축 말고 이 게임 속 홍명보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아, 진짜 너무 답답하네. 양민혁 지금 프리미어리그 씹어먹는데 이피엘 프린스인데 주기만 하면 알아서 해. 아, 그냥 선수들 장점 다 죽여버렸네.